우리 각 의과대학 교수님들이 각 의과대가 이 년에 한 번, 사 년에 한 번, 육 년에 한 번 의학교육평가원, 의평원의 평가를 받아야 됩니다. 왜냐하면 의사를 양성하는 그 대학이니까 철저하게 시설, 교수, 각종 이런 것을 의평원이 어, 심사를 해야 되고, 거기에 불합격되면 의사고시에를 치를 수 없는 자격이 박탈이 되는 겁니다. 굉장히 심각한 것이고, 그런데 의평원이 이번 사태가 터지고 한 한 달 전에 공식 성명서를 발표를 했습니다. 예, 의평원의 심사 기준에 의할 때 심사 기준의 이름이 영어로 에이에스케이 에스크 이공일구 이천십구 년도에 발표한 의평원 심사 기준이 현재도 적용됩니다. 구십두 개 항목에 걸쳐서 심사를 합니다. 예, 이 심사 기준에 의할 때 이 정원이 강행되면 지금 서른 개 대학, 서울에 있는 여덟 개는 정원이 안 됐으니까 빼고, 조금만 정원된 대학 두 개는 빼고, 십 퍼센트 이상이 정원되면 주요 변화입니다. 주요 변화. 십 퍼센트 이상. 그게 삼십 개 의과대학입니다. 오늘 원고들 다 거기에 해당합니다. 이런 경우에 의평원이 심사를 나가야 됩니다. 그러면 전부 다 불합격이다 하는 것이 지금 의평원의 성명서 내용이고, 거기에 대해서 각 의과대 교수님들이 그 의평원 심사를 받으니까요. 그래서 자체적으로, 자체적으로 또 평가한 내용도 역시 동일합니다. 예. 그래서 학생들 입장에서는 지금 그런 상황이라면 본인들이 의과대학 들어와서 예과 이 년, 공과 사 년 열심히 공부했는데 등록금도 엄청나게 내고 했는데 국가고시 자격이 박탈된다. 이건 너무너무 심각한 것이죠. 그래서 이제 이런 내용이, 이런 내용이 보전의 필요성에 관한 것입니다. 긴급성이 이제 마지막입니다. 긴급성. 가처분은 빨리 결정해야 됩니다. 너무나 급하다. 그 긴급성이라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긴급하지 않으면 기각이에요. 예, 가처분으로 오지 마라. 예, 그냥 뭐 본안 소송 내라. 일 년, 이 년 소송할 수 있도록. 가처분의 긴급성 요건에 해당하느냐. 그것 때문에 아까 재판장님도 주심 판사님도 계속 물어본 겁니다. 사월 말까지 지금 대학이 시행계획 변경해서 대교협에 올려야 되느냐. 뭐 오월 달이냐 언제냐.
지금 정부는 아까 그 정부에서 오신 그 공무원 소송 수행자가 뭐 말씀하시는 거 들어보면 이해가 안 되실 거예요. 무슨 말 하는지 본인도 모르고 하는 얘기입니다. 이거는 제가 말씀드렸지만 법률에 딱 정해져 있습니다. 법률에. 아까 말씀드린 바와 같이 대통령 선거 공약으로 여야가 합의해서 이천십사 년도 고등교육 법률입니다. 시행령이 아니고 에 일 년 십 개월 전에, 그러니까 작년 사월 삼십일까지 발표된 각 의과대학의 입학 정원은 절대로 변경할 수 없다라고 못 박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올해 바꾼다 하는 것은 바로 강행법규 위반이고 무효입니다. 못 바꿉니다. 입학 정원은. 그런데 올해 지금 바꾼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법률에 보면 대통령령, 시행령에 좀 바꿔야 되는 예외 사유가 있을 수 있겠죠. 그 시행령에 보면 천재지변, 천재지변이 터졌다. 그런 경우는 뭔가 몇 달 앞두고, 어, 수능을 몇 달 앞두고도 어, 대입 전형 일정을 바꾸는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 대표적인 게 이천십팔 년도 포항에서 지진이 났죠. 그때가 수능 직전이었습니다. 수능을 일주일 연기했습니다. 그런 게 천재지변이에요. 천재지변. 그리고 이천이십 년 코로나십구 때문에 또 수능 일정이 변경이 됐습니다. 그것이 천재지변에 준하는 사정이다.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대입 전형 일정이 변경될 수 있는 예외가 인정이 됩니다. 지금은 천재지변은 아니죠. 근데 정부는 또 뭐라고 주장하느냐. 그 예외 사유에 보면 대학의 구조조정을 위해서 지금 대한민국 교육부에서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학령 인구가 절대적으로 감소하고 있고 전국에 그래서 입학 정원을 채우지 못하는 부실대학이 너무너무 많아지고 그래서 각 대학을 줄여야 됩니다. 학과를 통폐합하고 입학 정원을 줄이는 게 대학 구조 개혁 또는 대학 구조 조정입니다. 이거는 줄인다 이거예요. 줄인다. 비인기 학과 이런 걸 줄여라, 각 대학이. 그래서 대학 구조 개혁을 위한 학과의 통폐합 줄인다. 이렇게 되면 이제 입학 숫자가 어, 조정이 돼야 되겠죠. 그래서 그 법에 대학 구조 개혁을 위한 학과의 통폐합 및 입학 정원 조정이라 되어 있습니다. 조정. 그러니까 비인기 학과는 없애고 좀 첨단 학과, 에이아이 연구한다, 블록체인을 연구한다, 이런 등등 첨단 학과를 그만큼 좀 올린다. 요런 것은 지금 몇 달 앞두고 지금 변경하는 것이 예외적으로 허용된다는 겁니다. 근데 지금 정부는 의과대학을 이렇게 왕창 이천 명 늘린다. 이걸 대학 구조개혁을 위한 학과 통폐합 및 입학 정원 조정에 해당한다라고 우기는 겁니다. 그것은 여기에 해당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학과를 없애고, 그래서 소송도 많이 벌어지죠. 어느 지방대학에서는 불로 불문학과를 다니는데 불문과 없애버렸다. 아, 학생들이 막 소송 내고 그 불문과를 없앤 만큼 간호학과라든가 이렇게 취업 잘 되는 학과로 정원을 조정하는 겁니다. 조정. 예.
잠깐 잠깐 저기.